오늘 리뷰할 Nuphy air 칠십오 V three는 디자인이나 타건감이나 리뷰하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키보드인데요. 로우프로파일 키보드 치고는 가볍지 않은 키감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특히 맥북과도 찰떡궁합이라 맥북 유저분들한테도 추천드리는데요. 구매하실 때 구독자 전용 코드를 입력하시면 십 달러 할인 혜택도 받으실 수 있고, 특히 Nuphy에서 두 가지 컬러를 다 보내주셨는데 저 혼자 쓰기는 좀 아깝고 이 중에 하나를 구독자 여러분께 사은품으로 드리려고 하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간단한 언박싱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컬러는 Nova White, Nebula Dark 두 가지인데 먼저 화이트 제품부터 살펴볼게요. 와, 화이트 컬러가 정말 깔끔한데요. 이미지로 보던 것보다 훨씬 예뻐요. 빌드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 컬러풀한 포인트 키캡도 나름 귀엽습니다. 일단 배열은 칠십오 퍼센트 사이즈의 팔십사 키 사이즈로 컴팩트하고 로우 프로파일 키보드라 굉장히 슬림합니다. 글로벌 버전이라 기본 영문 각인 제품이고요. 엔터키 옆에 일 열이 추가돼서 페이지 버튼과 홈키 등이 배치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미니멀한데요. 키보드를 감싸는 케이스는 무광 알루미늄 소재로 고급스러우면서 하판의 반투명한 디자인과 거울 같은 반사 재질은 굉장히 모던한 느낌도 듭니다. 이중사출 피비티 키캡으로 키캡 촉감도 부드럽고 스위치 hot swap도 당연히 지원합니다. 뒤쪽에는 먼저 C타입 단자가 보이고요. 옆에는 이 점 사 기가헤르츠 dongle을 끼워서 보관할 수 있는 게 재미있네요. 스위치는 윈도우 맥 전환 스위치와 전원 스위치 겸 연결 전환 스위치가 제공되는데 이 제품은 이 점 사 기가헤르츠와 유선 연결, 블루투스 연결 세 가지 연결 방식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이 스위치 메뉴도 자세히 보면 그냥 프린트가 아니라 레이저 각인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전반적으로 마감 자체는 굉장히 훌륭하네요. 하단에는 non-slip 패드가 있어서 미끄럼 방지도 해주고 높이 조절 클립이 이 단으로 돼 있어서 총 삼 단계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 이건 떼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놔둘게요. 그리고 이게 Nebula Dark 컬러인데요. 그냥 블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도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히 예쁩니다. 구성품으로는 스위치 리무버, 교체용 추가 키캡 여덟 개가 들어있고 케이블은 전용 디자인의 씨투씨 케이블인데 A타입 어댑터까지 있고 이건 knob 교체 kit으로 이렇게 볼륨 on off 스위치를 knob로 교체해주는 건데요. 미니 드라이버까지 들어있어서 추가 장비가 필요 없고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스위치 리무버로 포인트 키캡과 page up 백스페이스 키를 스위치까지 제거해주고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키 플레이트까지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 knob plate를 장착한 다음 다시 조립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볼륨도 직관적으로 조절할 수 있고 눌러서 껐다 켰다 할 수도 있습니다. knob는 두 가지 중 선택할 수 있는데 높은 knob가 컨트롤이 쉽긴 하지만 이따 소개해드릴 누폴리오 케이스를 사용하는 경우 닫히지가 않기 때문에 일단 저는 낮은 knob를 설치했습니다. 커스터마이징을 하면 다른 기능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이번엔 타건감을 비교해 볼 텐데요. 저소음 나노 블러쉬 스위치와 나노 레드 스위치를 번갈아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건 기존에 제가 알던 로우 프로파일의 키감은 확실히 아니라는 거예요. 저한테 로우 프로파일 키보드의 이미지는 타닥거리는 가벼운 느낌인데 그런 느낌은 전혀 없고 생각보다 깊이감이 있는 데다가 실리콘 가스켓 구조라 그런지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다른 로우 프로파일 키보드나 Nuphy의 이전 모델과 비교하면 차이가 확연한데 확실히 누르는 깊이가 다르게 느껴집니다. 나노 블러쉬는 기본적으로 저소음 스위치고 아예 무소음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하는데 무리가 없는 수준이고요. 나노 레드는 좀 더 쫀득쫀득한 키감에 또각또각하는 소리가 포인트인데요. 그렇게 시끄럽진 않지만 조용한 환경에서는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영문 키보드는 처음 써보는데 워낙 자판이 손에 익어서 그런지 전혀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디자인 때문에 한글 각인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확실히 더 예쁘기도 하고 앞으로 영문 키보드도 고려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만 컴팩트한 만큼 팔십사 키 배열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불편함도 있는데요. 엔터키 옆에 일 열이 더 있는 형태라 엔터나 백스페이스 누를 때 바깥쪽 키가 눌리는 경우가 좀 있고 오른쪽 시프트 키도 좀 작은 편이라 이것도 적응하는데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Nuphy 아이오 웹 소프트웨어를 통해 여러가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데요. 설정할 때는 유선 연결이 필요하고요. 키보드 펌웨어 업데이트도 할 수 있고 백라이트 설정도 바꿀 수 있고 키 매핑이나 매크로 설정도 가능합니다. 백라이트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심플한 패턴부터 화려한 패턴까지 패턴이 무려 삼십 가지가 있고 알지비 컬러도 바꿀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누를 때마다 주변이 밝아지는 이 패턴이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양쪽 사이드에도 작은 포인트 엘이디가 있는데요. 키보드의 여러가지 상태를 나타냅니다. 오른쪽은 오에스를 나타내는데 전환할 때마다 맥은 하얀색, 윈도우는 파란색으로 현재 오에스를 직관적으로 알 수 있고 배터리 잔량도 알려준다고 하네요. 왼쪽은 무선, 블루투스 등의 연결 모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타이핑할 때마다 게이지가 올라가길래 뭔가 했더니 타이핑 속도에 반응을 하더라고요. 별거 아니지만 타이핑의 재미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배터리는 사천 밀리암페어 시로 백라이트를 켜면 백 시간, 백라이트를 끄면 최대 천이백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배터리도 이전 모델보다 개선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Air 칠십오 브이쓰리는 맥북에 최적화되어 있는 키보드인데요. 미디어 키 배열이나 프린팅이 맥북과 동일한 것도 있지만 에어핏이라고 해서 non-slip 패드가 맥북 키보드 홈에 정확히 일치하기 때문에 키 눌림 없이 맥북 위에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좀 신박하더라고요. 다만 각도 조절은 안되고 결정적으로 터치 아이디를 사용할 수 없는 건 감안해야 하지만 그래도 맥북 유저로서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사용하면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키보드인데요. 굳이 아쉬운 점을 꼽으라면 키캡이 투과 각인이 아니라서 어두운 곳에서는 백라이트를 사용해도 가독성이 좀 낮은 편이고요. 칠백이십사 그램으로 무게가 좀 있는 편이라 밖에 나가서 딱 자랑하고 싶은 키보드인데도 불구하고 휴대용으로 적극 추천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이전 모델인 브이투와 비교하면 백 그램 이상 무거워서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 점은 구매하실 때 감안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강추하는 액세서리가 하나 있는데요. 누폴리오라는 전용 케이스입니다. 자석으로 닫히는 방식인데 이렇게 펼쳐서 키보드를 얹어 놓으면 자석으로 키보드가 고정됩니다. 이동 시에는 이렇게 케이스처럼 사용할 수 있는데 하드커버라 키보드 보호도 잘 되고 파우치에 넣어 다니는 것보다 훨씬 편했습니다. 누폴리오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이건데요. 펼쳐서 윗부분을 접으면 이렇게 자석으로 붙거든요. 그럼 태블릿 거치대로 변신을 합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올려놓고 작업할 수 있어서 편한데 세 가지 컬러의 가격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웬만하면 같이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가격은 현재 공홈 가격 백삼십구 점 구오 달러로 대략 이십만 원 정도 되는데요. 설명란의 링크에서 구독자 전용 코드를 입력하시면 십 달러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서 한글 각인이 꼭 필요하신 경우가 아니라면 현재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만약에 내가 요즘 쓰레기를 잘 줍고 다녀서 운이 좋을 것 같다 하신다면 이벤트에 참여해서 받아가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블랙 컬러의 나노 레드 스위치 제품을 상품으로 드릴 예정인데요. 타건감 테스트만 하고 그대로 모셔놓은 제품이라 개봉은 했지만 새 제품과 거의 동일하고요. 이벤트 방법은 설명란이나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로우프로파일 기계식키보드 Nuphy air 칠십오 v three 리뷰였는데요. 디자인이면 디자인, 타건감이면 타건감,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굉장히 매력적인 키보드였습니다. 요즘 기계식키보드 몇 개 리뷰하다 보니까 점점 기계식 키보드의 매력에 빠져들고 있는데 앞으로 기회 되는 대로 키보드 리뷰도 더 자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도 마구마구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